제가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laughs> 도대체가 이놈의 회사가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뭐 거시기가 나왔다고 하길래 한번 깔아봤습니다. 주주들이여 일어나라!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이 게임을. 소리 테스트할 수 있는 거 없나? 블리자드. 어머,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옴닉은 전쟁을 일으켰어.
선생님 잠깐만요. 자막 없어요? 스킵한 건가? 아, 안 돼! 스킵하면 안 돼! 아! 다시 하자. 난 처음 한단 말이야. 난 다 같이 보고 싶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일단 튜토리얼 일단 갈까? 아, 그래서 이 세 개가 뭔데? 그래픽 예쁘다.
안녕하세요, 솔저 76.
오, 풀더빙이네? 우와, 이거 그래픽 예쁘다. 나 이런 그래픽 좋아. 애니메이션 같고. 오, 된다! 컨트롤러 된다! 우와. A가 뛰는 거.
표시 지점으로 움직이십시오.
오, 재밌다.
조준선을 훈련용 봇 위에 맞춘 후 발사하십시오.
발사는 어떻게 하는데? 깜짝이야!
잘하셨습니다. 대상이 충분히 가까우면 근접 공격도 가능합니다.
<laughs> 씨.
훈련용 봇에 접근하여 겨냥하고 소총으로 내리치십시오.
아, 깜짝이야. 아, 이건 뭐야? 오. 오. X가 재장전. 한 방에 안 죽는구나. 아, 그렇구나. 아, 어려운데?
멋진 솜씨군요.
자동으로 바꾸네? 야. 와, 재밌다! 아! 재밌다! 롤롤롤롤롤롤롤. 질주?
방 중앙에 있는 표시 지점으로 움직이십시오.
못 가네.
한번 해보시죠. 다른 기술 시범을 위해 피해를 조금 입히겠습니다.
뭐라고?
이제 생체장을 배치하십시오. 빛나는 원 안에 있으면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생체장 활성화.
오.
이 목표물에 시험해 보시죠. 목표물에 나선 로켓을 발사하십시오.
나선 로켓?
목표물에 피해를 주십시오.
어? 피해가 안 들어가는데? 이거 막 올라가네? 내가 그냥 가만히 이렇게 하는데?
계속하려면 나선 로켓으로 목표물에 피해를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궁극기인 전술 조준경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뭐지? 어떻게 한 거지? 이거라고? 아, 이렇게 궁을 채우는 거구나.
조준경이 거의 충전되었습니다. 전술 조준경이 완전히 충전됐습니다.
그래서 궁 쓰는 거야? Y, Y.
목표를 포착했다.
오.
이게 좋은 건가? 이게 좋은 거 맞나?
아군 로켓을 파괴할 수 있도록.
잘했대.
잘하셨습니다.
아, 이상하게 써도 맞는다.
솔저 76.
합법 에임 핵.
훈련 마지막 단계에서는
<laughs> 우와! 헉! 와, 이제 게임 잘 만들었네.
분리문을 통과하여 목표 거점으로 향하십시오.
우와, 대박이다. 이거 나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 좋아.
거점은 바닥에 밝은 윤곽선으로 표시됩니다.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거점을 점령하려면 그 안에 들어가십시오.
반사되는 거 봐. 어? 이거? 빨간 거?
표시된 지점 안에 있으면 거점 점령이 진행됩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완료. 아, 훈련 여기 있네. 오, 예쁘다. 아, 자세한 정보? 아.
돌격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돌격을 선택하라고? 뭐가 돌격인데?
돌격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돌격. 돌격을 선택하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돌격 영웅은 돌격 공격 지원 영웅은 아군을 보조합니다.
어, 아닌데? 여기가 반짝반짝 하는데? 여기 있는데? 고릴라로 할까?
공격 영웅
아니, 처음 해볼 때 공격 영웅이 누군지 어떻게 알아? <laughs> 아, 이거 한 명, 이거 한 명, 이거 한 명 이렇게 고르는 거구나.
영웅을
골라가지고 들어가는 거구나. 뭔가 골라지긴 골라진 건가? 내가 뭘 고른 건지도 모르겠어.
선택한 영웅의
뭐 계속 생기는데? 얘는 뭐 하는 거지? 안녕, 친구야?
의사소통 휠로 팀과 의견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 힐이 뭔데? Y인가? 아닌데? 아! 아! 에? 감사!
고마워. 별 말씀을요.
오! 이거는 아까처럼 반동이 없네?
거의 다 됐습니다.
근데 이거 진동이 온다.
세상 저곳을 다시 방문해 주십시오.
줌? 오! 뭐야? 뭐야, 스나이퍼야? 와. 어. 어. 멋지네. 오! 아, 이거 계속 쓸 순 없구나. 아, 미안해. 우리 아군이었구나. 뛰는 게 아. 이건 뭐지? 아, 이게 힐이었나? 아, 뭐 캐릭터마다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우와. 와, 여기 되게 많이 갈 수 있는, 여기도 뭐야? 낙사도 있어? <laughs> 이씨. 아니, 아, 낙사도 있어? 아이고, 와, 이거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우와. 오! 저기까지 못 가네. 이게 캐릭터가 엄청 많아가지고 여러 가지 써봐야겠다. 재밌네. 딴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엄청 정신없는 게임이던데? 이렇게 고요하지 않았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힐 해주는 거 같은데? 피가 안 깎여서.
이거 키보드로도 좀 해봐야겠는데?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 컨트롤러로 하는 사람이 있나? 익숙해지면은 좀 편할 것 같긴 한데. 거의 없어? 다운받을 때 보니까 윈도우랑 엑스박스랑 스위치 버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하는 사람이 있는 줄 알았지. 프로 중에는 패드로 하는 사람도 있다고요? 결국에는 그러면은 실력이지 장비빨은 아니라는 건가? 하지만 저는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장비가 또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프로들이야 뭐 장비를 탓하지 않지. 나는 초짜기 때문에 장비 탓을 좀 해야 돼. 이거 바꿔보자. 이거를 잠깐만. 바로바로 되는 건 좋다. 조준은 어떻게 하지? 아, 근데 이게 새끼손가락이 좀 아프네. 아, 이렇게 우클릭 한 채로, 아, 이렇게. 요렇게. 아, 어디가 이 새끼야. 이쪽으로 와, 이 새끼야. 근데 왜 이거는 아까는 빵 하고 죽던데 왜 죽네? 이상하다. 이건 왜 안 죽는 거죠? 내가 잘못 때린 건가? 아, 위력을 채워야 된다? 아, 그렇구나. 오케이, 다른 캐릭터도 한번 써보자. 헤드샷이 또 데미지가 크고, 이거는
이 영웅은 근접 무기를 사용하며 일반 공격이 방벽을 무시하고 한 번의 공격으로 여러 대상을 맞힐 수 있습니다.
오, 이거 설명해주는 거 좋네. 이것도 다 할 수 있나 봐, 나중에 되면. 라인하르트? <laughs> 에이, 에라이, 에라이, 뚝배기, 에라이, 새끼야. 죽어라, 이 새끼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시프트? 오! 오! 오, 아, 이게 돌진 스킬 약간 그런 건가? E는 뭐지? 어! 아, yes. 에, 너무 자식아. 에, 너무 자식아, 이거. 오, 이건 뭐야? 오! 아, 이거를, 이거 공격을 막아내는 건가 봐. 아, 이런 게 약간 특수한 기능이네. 우와, 좋다. 화면 전환되는 거 잘 만들었네. 우와. 오, 되게 화면 전환이 스무스하죠? 아, 시프트, 에이, 자식아. 에이, 뚝배기? 뚝배기는 근데 그렇게 세지 않아. 에이, 뚝배기, 이 자식아. 아, 이렇게 머리를 조준한 상태에서 뚝배기를. <laughs> 뭐, 피격이 안 들어. 에이, 뚝배기! 약간 귀를 긁어주는 것 같은데? 별로 안 센데? 평타라서 그런가? 이거는 헤드샷 판정이 없다고? 아, 방패를 누르고 걸어보라고요? 오! 아, 이렇게 걸어다니면 무적인가? 아닌데? 1200이 있는데? 에, 시프트! 에이, 죽어라! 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뭔데, 이거? 오! 이거 잘못하다가 나도 죽겠는데, 이거? 궁, Q, 오! 오! 끝이야? 한 번 쏘고 끝인가? 너는 어느 회사 제품이냐? 너 삼성이냐? 너 LG냐? 에이, 죽어라, 테슬라냐?
에이, 자식아. 이거 뛰는 거 없냐, 이거? <laughs> 뚜식 빠지기네, 이거. 이거 뛰는 거가 뭐더라? 에이, 뿌야우! 보자, 이제 거의 다 찼어, 거의 다 찼어. 됐다, 됐다. 보자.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Q를 쓰면은 광역기라고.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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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유가? 아, 에. 데미지가 들어갔나? 제가 들어. 다른 캐릭터 써보자. 요걸로 해볼까? 오리사. 뭔가 사마귀처럼 생겼어. F1. 아, 누르고 있어야 돼. 모르겠고, 이런 거는 읽는 게 아니야. 그냥 가서 해보는 거야. 투투투투. 오! 어머냐.
제가 봐도 놀랍군요.
이거는 그냥 쏴버리는 거네? 근데 확실히 마우스가 좀 더 편하긴 하네요. 뭐 하는 기능이지? 나중에 읽어볼까? 나중에 있을까 모르겠다마는. 에헤헤. 오케이. 궁 한번 써보자. 오! 뭔데 이거? 오! 이 게임이 인기가 있었던 이유를 알겠네. 개성이 넘치네, 이거 캐릭터들이. 아, 이것도 차징이 있어야 되나? 그것도 아닌데? 이건 무슨 차이지? 이거는 왜 반피만 들어가는 거죠? 에! <laughs> 다른 것도 써보자. 자리야. 오! 오! 이거 뭐야? 광선을 방출합니다. 이게 다야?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네. 피를 흡수하는 건가? 한 방에 죽는 그런 느낌이 없는데? 오, 아. 근데 거리가 짧은 느낌? 탱커라서 그렇다. 레이저 칼이다. 공격을 받아야 된다. 여기 가보자. 여기 있을 거야. 얘가 공격을 받으면 2, 2, 2가 안 먹히는데? 뭔가 어려운데? 오! 뭐야? 갑자기 블랙홀을 만들어버리네? 시프트를 누르니까 오른쪽 밑에 숫자가 1로 줄었네. 그래서 이거 두 번 쓸 수 있다는 거구나? 냠. 이 친구는 좀 어렵다. 이 사람은 뭐야? 정커퀸? 오! 오요. 오! 요! 아유, 야, 타격감이요. 야. 오, 이거 뭐야? 요, 이거 뭔데, 이거? 롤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롤롤 요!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화려해. 샷건이 그 산탄총 아니야? 산탄총? 어휴! 이거 근접도 가능한 거구나. 뭐야, 이거? 팔이 자석이라 끌고 온다고? 해서 아, 이렇게 땡겨올 수 있는, 와, 칼을 회수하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씩씩 땡겨가지고 어디 갔어? <laughs> 와, 이거 내가 당하면 진짜 좀 당황스럽겠는데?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거는 뭔데, 이거, 요요요요요요. 아, 인기가 많을 법하네. 근데 난 궁금한 게 있어. 아, 왜 그렇게 과제는 팀 과제를 싫어하면서 게임은 왜 팀으로 하려고 하는 걸까? 난 그게 궁금해. 조별 과제는 그렇게 싫어하면서 왜 게임은 조별로 하려고 하는 거지? 난 잘 모르겠어. 아, 이번에는 이제 공격이구나. 리퍼. 오, 와, 얘는 진짜 세다. 기본 타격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 아, 이 스킬이 순간이동이야. 어디까지 순간이동 가능하지? 우와, 여기까지 갈 수 있어? 우와.
어둠이 모여든다.
우와, 이거 미쳤다. 되게 멀리까지 가네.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괜찮아. 되게 공격과 회피에 좀 최적화가 되어 있네. 어? 우와. 궁은 이렇게 한 번 하면 끝이군요. 얘는 그래도 단순하네, 캐릭터가. 복잡하지 않아서 좋다. 깔끔하네. 시프트. 오, 아. 야, 이것도, 아, 근데 시간이 길진 않네. 근데 이거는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수구리기? 이거 수구리면 이거 피할 수 있는 건가요? 잘 안 쓸 것 같은데? 엄폐가 되나? 이게 덩치가 커가지고 앉아서 숨는다고? 아, 이런데? 이런데 뒤에 가서? <laughs> 다 보일 것 같은데? 아, 놀릴 때 쓴다고? 농락할 때 쓴다고? <laughs> 소전. 캐릭터들도 디자인도 엄청 다양하다.
레일건 충전 발사 준비 완료.
오. 아, 근데 뭔가 얘는 빵빵하는 맛은 없네. 딜러들이 좀 간단하네, 스킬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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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나왔다, Q.
여기까지다.
뭐지?
헤드샷. 이걸로 둘이군.
자동으로 충전되고. 아, 이거 생각보다 금방 충전되네. 이거, 아, 왼클릭이랑 좌클, 왼이나 좌나 똑같은 거지, 참. 왼클릭, 우클릭을 같이 이렇게 섞어서 하다 보면은,
여기까지다.
아, 이거를, 아, 예. 아, 이거 이렇게 우클릭을 이렇게 빵빵 쏠 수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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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청소하는 중이다.
오. 재밌네. 토르비욘. 요거 두 방이네. 이거 좀. 이건 뭐야? 아, 미코 포탑 같은 느낌. 이 캐릭터 좋은데? 아, Q!
용광로! 용광로! 응. 아까 주황색 쫄쫄이 친구야. 트레이서. 얘는 뭔가 날렵해 보이는데? 오요. 오요. 어요요요. 어? 뭐야? 에? 여기가 어디죠? 에? 아, 이것도 순간이동이 있나봐. 시간을 역행하여 예전의 생명력 및 위치로 되돌아갑니다. 시간을 거스르는 자야? 궁극기는 폭탄이고. 아, 시간을 역행, 생각이 필요한 캐릭터네. 멀리서 시간 역행을, 아, 멀리 갔다가, 얘네들 좀 공격했다가, 이 스킬 쓰면? 오! 아, 그렇게 아주 멀리까지는 안 가지는구나. 오른쪽 키가 뭐지? 시프트를 3번 쓰고, 와! E를 써! 죽었어. <laughs> 시프트 3번 쓰고 하라며! <laughs> 죽었잖아. <laughs> 시프트 쓰라며! 어떻게 된 건데? <laughs> 아! <laughs> 재밌는 친구네.
시프트를 왜 거기로 써?
<laughs> 내 말이.